Summit ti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비입니다. 여러분, 뒤에 브이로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남편 생일이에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생일이 지나 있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생일 스꾸 하나 그리고 투머치다꾸 하나 해볼 거고요. 오늘도 다꾸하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리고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먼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은비님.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은비님을 정말 좋아하는 구독자로서 물어볼 것과 부탁할 게 있어요. 요즘 인사도 없이 갑자기 잠수 타는 유튜버들이 많아요. 솔직히 책임감 없어 보이고 실망스럽더라고요. 이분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유튜브도 직장 아닌가요? 얼굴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걸까요? 자기가 다니는 회사에서는 안 그럴 거 아니에요. 자기가 시작하고 싶으면 해버리고 그만두고 싶으면 그냥 그만둬버리는 예의 없는 짓이요. 정말 꼴보기 싫더라고요. 은비님은 그러지 마세요. 그만두더라도 마지막 인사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좋아하는 유튜버분들께서 인사도 없이 사라졌다는 서운함과 또 다른 좋아하는 유튜버가 인사도 없이 사라질 것 같다는 불안함이 느껴지는 사연인데요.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정이 많아서 그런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사연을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왜 인사도 없이 잠수 타냐, 유튜브도 직장 아니냐 라고 하셨는데 저도 이 말에 동의합니다. 유튜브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회사처럼 월급을 받잖아요. 직장이 맞죠. 그리고 그 배경에는 나의 노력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간도 내주시고 함께해 주신 덕분인데 인사도 없이 갑자기 사라지면 구독자분들은 당황스럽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 저도 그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 일일이 신경 쓰면 사연자분만 힘들어요. 사연자분은 관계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 같은데 좋은 거예요. 좋은 건데 본인에게 스트레스가 될 만큼 관계에 너무 마음을 쏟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군가가 잠수 타거나 말없이 떠나갔을 때 속상하지만 사정이 있겠지 하고 넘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요. 사연자분 마음이 힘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얼마나 많은 구독자분들을 만나고 보내고 했겠어요. 초반에 소통 엄청 잘해주셨던 분들이 이제는 안 보여요. <laughs> 잘 계신지 저는 안부도 못 물어보잖아요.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야만 소통이 가능한 공간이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자주 소통하셨던 분들이 점점 안 보이기 시작하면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안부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사정이 있겠지. 인연이라면 내가 계속 이 자리에 있다 보면 또 만나지 않을까? 하고 그냥 넘겨요. 그리고 새롭게 소통하려고 오시는 분들 반갑게 맞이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왜 마지막 인사 안 하고 그냥 사라지지? 댓글에 바빠서 자주 못 올 것 같다고 인사 좀 해주면 덧나나? 이런 생각을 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사연자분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앞으로 저랑 계속 소통하면서 지내봅시다. 아셨죠? 그 다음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은비님, 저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제가 예민한지 봐주세요. 식당에서 맘충들 보면 짜증나고요. 길 가는데 빵빵거리는 운전자들도 싫고, 은비님 비둘기 싫어한다고 하셨는데 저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비둘기보다 더 싫은 건 비둘기 밥 주는 사람들이에요. 불법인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꾸 밥 주더라고요. 확 신고해버리고 싶었어요. 지하철 새치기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요즘 이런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요. 은비님은 어떤가요? 이럴 때 어떻게 하실 건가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외부 자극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저도 사연자분께서 말씀해주신 상황들 다 겪어봤고 정말 싫어하거든요. 좀 더 덧붙여보자면 저는 길 가면서 담배 피는 사람들, 공중 화장실 사용하려는데 물 안 내려져 있는 거, 이런 상황들 겪게 되면 저도 짜증이 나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들을 바꿀 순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빨리 찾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길 가면서 담배 피우는 사람이 싫다고 했잖아요. 이럴 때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빨리 지나쳐 갑니다. 제가 뒤에서 걷고 그 사람이 앞에서 걸어갈 때 숨을 참고 후다닥 앞질러서 가요. 그리고 공중 화장실 문제는 <laughs> 변기 뚜껑이 닫혀 있잖아요. 그러면 열어보지 않고 물을 내립니다. 그러고 나서 볼일을 봐요. 이런 식으로 우리 사연자분도 본인만의 스킬을 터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많은 불쾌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좋은 점도 많잖아요. 길 잃었을 때 모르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놀러 갔을 때 사진 찍어달라고 부탁하면 예쁘게 찍어주려고 노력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새치기 하는 사람도 있지만 자리를 양보해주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감사한 것들도 캐치해보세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연 2개 읽어드리고 상담해드리니까 벌써 거의 다 꾸며가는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꾸하면서 상담하는 것도 좋지만 아예 상담 컨텐츠를 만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꾸하면서 상담하다 보니까 다꾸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상담을 끝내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이 좀 생기네요. 어쨌든 저의 대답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 꾸며주었고요. 여기에 글을 채워주면 짜잔! 첫 번째 스꾸가 끝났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투머치 다꾸도 해볼게요. 이제 이 diary도 오늘로 끝입니다. 다 썼어요. 다음에 다꾸 몰아보기 영상도 찍어야겠어요. 당분간은 다른 diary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diary가 벌써 품절됐거든요. 제 거 하나 남겨놓을 걸 그랬어요. 재주문 해야겠습니다. 아무튼 이어서 고민 사연 계속 읽어드릴게요. 세 번째 사연입니다. 21살 여자입니다. 은비님은 물건을 잘 잃어버리나요? 저는 물건을 잘 잃어버려서 고민입니다. 물건을 잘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는 이번에 버스 정류장에서 고양이 카드 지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황을 했고 어쩔 줄을 몰랐습니다. 은비님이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뭔가 말투가 매력적이네요. 저는 물건을 잘 잃어버리진 않습니다. 1년에 한두 번 정도? 진짜 잘 안 잃어버리는 편인데 물건을 항상 같은 자리에 두고요. 물건을 들고 나갈 때 주머니가 아니라 가방에 다 넣어두거든요. 방법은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물건 위치를 매번 옮기면 헷갈려서 잘 잊어버리게 되고 그렇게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게 되면 같은 물건을 또 사죠. 근데 청소하다가 어느 날 발견하게 되고 전 그런 게 싫어서 항상 같은 자리에 물건을 두는 편이고요. 그리고 20대 초반에는 틴트를 주머니에 항상 넣고 다녔는데요. 자꾸 잃어버리는 거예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빠졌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귀찮아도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뚜껑 있는 가방, 잠기는 가방 있죠. 그런 가방에 물건을 다 넣고 다니면 가방을 잃어버리지 않는 한 물건을 잃어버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물건은 다시 찾을 수 있도록 이름이나 번호를 적어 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가 되겠네요. 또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그 다음 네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은비님. 저는 중3 여학생입니다. 제 고민은 제가 무슨 일이든 웃으면서 넘어가려고 해요. 예를 들어 A라는 친구가 저한테 장난으로 얼굴 평가를 하면 화를 내야 되는데 웃으면서 넘어가고 집에 오면 후회해요. 장난이라도 그때 웃지 말고 화냈어야 했는데 이러면서요. 그렇게 웃고 넘어가면 그 A라는 친구가 계속 저를 놀리더라고요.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그렇고. 장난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 말들이 계속 생각나서 자존감도 계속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또 그 상황에서 화를 내면 분위기가 싸해질 것 같고 상대방이 왜 이렇게 진지해? 하면서 오히려 화를 내서 친구 관계에 금이 갈까 두려워요. 어떻게 하면 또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잘 대처할 수 있을까요? 라는 내용입니다. 죄송한데요. 친구들 너무 못됐어요. 똑같이 해주면 기분 나빠할 거면서. 우리 사연자분 마음고생 많이 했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웃으면서 받아치는데요. 예를 들면 저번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은비야, 너 살 좀 쪄라 이렇게 자주 말하는 어떤 오빠한테 오빠 밥이라도 한번 사주고 그런 말 하시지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우리 사연자분, 친구들을 사랑하고 함께하려는 그 마음 너무 예쁘고 좋아요. 상대방이 무슨 말만 하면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들보다 지혜롭게 넘기는 모습이 멋있기도 한데요. 본인에게 상처가 될 만큼 힘든 말들은 내치셔야 합니다. 저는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저처럼 웃으면서 받아치는 거예요. 살 좀 쪄라 이런 식으로 말하면 오, 오늘 밥 사주려고 그런 말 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능글맞게 받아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정색까지는 아니더라도 웃으면서 받아주진 않는 거예요. 친구가 기분 나쁘냐고 물어보면 내가 좋아하는 너희들이 즐거워해서 가만히 있는 거지만 사실 딱히 기분이 좋진 않지 정도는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무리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갑자기 확 나오진 마시고 천천히 멀어지세요. 그리고 살리는 말, 격려하고 세워주고 힘주고 칭찬해주는 말을 하는 친구들과 어울리시길 바랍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친구들을 옆에 두고요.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항상 기도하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상대의 생각과 마음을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은 내가 도와줄 대상이지 옆에 두면서 함께할 대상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말인지 이해하시나요? 절연해라, 쌩까라 이런 말이 아니라 그 친구가 힘들어할 땐 도와주고 챙겨줄 순 있지만 평소에 이 친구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할 만큼 무조건 참고 가깝게 지낼 필요는 없단 뜻이에요. 친구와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나 자신과의 관계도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셨죠? 마지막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중1입니다. 저는 요즘 여드름으로 고통받고 있는데요. 친구들에게 저의 여드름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마스크를 벗을 때는 구석에 있거나 머리카락으로 약간 가리는데요. 이런 저의 모습에 저는 너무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여드름은 사춘기니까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당당해지려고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당황해서 친구들을 피하게 되더라고요. 개학이 다가올수록 친구들의 시선이 너무 무섭습니다. 어떤 마음을 가져야 당당해질 수 있을까요? 또 은비님은 사춘기 시절에 여드름이 많이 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일단 피부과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피부과에 방문을 해보세요. 여유가 되면 시술을 받는 것도 좋지만 진료만 받아도 괜찮거든요. 원인을 알아내는 게 중요하니까.
내 피부 타입이 뭔지 정확하게 알아야 해결할 수 있어요. 저는 청소년 때는 여드름이 안 났고요. 오히려 성인이 되고 나서 화장하고부터 여드름이 났어요. 그래서 피부과에 진료를 받으러 갔었는데 피부가 건성인데 건조해서 여드름이 나는 거다. 그리고 파운데이션, 클렌징 오일은 자극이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쿠션과 폼 클렌징으로 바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바꾸고 나니까 지금은 여드름이 안 나요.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은 얼굴에 열이 많아서 여드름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열을 떨어뜨릴 수 있도록 차갑게 1일 1팩을 하라고 알려주셨대요. 그거 하고 나서 지인도 여드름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연자분도 가서 진료 한번 받아보세요. 피부색이라든가 키라든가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지만 피부나 머릿결, 살이 찌고 빠지는 것들은 노력하고 관리하면 바뀔 수 있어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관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오늘 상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 꾸몄고요. 여기에 글을 채워주면 끝! 그럼 바로 생일 브이로그 보러 가실까요?
엄지와 검지 사이로 얘를 눌러주시고 얘를 돌려요. 그리고 이 남은 거를 이렇게.
어려워요.
아, 근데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까지 수강하신 분 중에 제일 잘하시는 거예요.
정말요?
진짜로.
남편 보고 있어? 내가 지금 이걸 남편 때문에.
진짜 대단한 거예요.
네.
그냥 케이크 사주지 누가 직접 짜요.
예뻐야 돼. 남편이 보고 이거 뭐야 이거 단번에 너가 만들었지 이러면 <laughs> 실패.
그니까요. 이거 선생님이 만든 거 아니야? 이래야.
맞아 맞아. <laughs> 그래야 좀 뿌듯하고.
네. 진짜 제가 이렇게 안 도와드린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오, 진짜 잘 짜신다.
목 쪽에 해볼게요.
이거는 찍어야 해.
이렇게.
오, 너무 잘 짰어, 진짜. 진짜, 진짜.
저는 진짜 이걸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laughs> 너무 잘하셔. 진짜.
진짜요? 저희 선생님이 그려주시는 건가요?
아, 진짜 너무 잘 짜셔서 진짜 창업하라고 하고 싶어요. 진짜. 재능이 아까워.
느낌 되게 좋다.
이렇게 해서 내려주세요. 곱게. 건들면 안 돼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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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 쓰고 있어요, 그래도. 힘을 끝까지 주고. 아, 점으로 찍을 걸. 자, 이거 됐나? 잠깐만요. 잘했다, 잘했다. 와. 와.
아니, 내가 속이 터져 안 터져?
아, 터지지요.
아니, 내가 케이크를 사러 갔는데 왜 케이크가 없는 거냐고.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언급을 해줘야 돼. 왜냐면 사람들이 남편 생일인데 미역국도 안 끓여주고 생일 케이크도 없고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단 말이야.
케이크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맞아?
그래서 말하는 거야.
어,
케이크를 구하려고 했는데요. 못 구했어요.
못 구했어요. 사실 저한테는 케이크보다 맥주 한 잔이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하하하.
실망이야.
아니지. 여보한테 감동을 받았지. 감동.
우리는 요거 무한 리필 먹을 거야. 무한 리필.
그래.
많이 먹을 거거든.
나를 거덜내시겠다. <laughs> 다시 해봐. <laughs> 귀여워.
<laughs> 고마워, 축하해줘서. 너무 자랑했어. 와이프랑 양꼬치 먹어. 김이사 오늘 먹자고 했어. 안 되는데요? 그 와이프랑 먹을 건데요? 당신이랑 먹는 것보다 와이프가 먹는 게 더 좋아. 맞아. 와이프랑 먹을 거야 했어.
네.
네. 영수증 드릴까요?
네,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보 잘 먹었어?
그래, 잘 먹더라.
여보 오늘 행복한 날이었다.
맞아.
안 알려줄 거야 구독자님들한테.
선 긋는데.
그럼. 뭐야, 케이크 샀네.
뭐야?
뭐야.
내가 만든 거지?
헉, 진짜네. 언제 만들었어? 헉, 이거 봐, 사랑해래. 8월 11일에.
빨리 꺼내봐.
이건 수제일 수밖에 없어. 헉, 우와, 나 이런 수제 케이크를 받아본 적은 진짜 난생 처음인데?
나도 처음 만들어봤어.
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삐뚤빼뚤한 이 사랑이 너무 귀여워.
야, 삐뚤빼뚤하다니.
헉, 짱이다 이거. 뭐야. 잘한다 역시 손재주. 여러분 이거 보세요.
하하하.
이게 금손이죠. 이거 봐.
엄청 연습해서 한 거야.
응? 와, 그래서 여보가 자꾸 밑밥을 깔았구나. 케이크 못 샀다는 둥, 뭐 어쨌다는 둥.
하하하.
진짜 웃기네.
진짜.
야, 그럼 빨리 해야겠다.
그래. 오! 빨리 하자.
잠깐만.
네.
제대로 할 거야. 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예!
기분 좋아졌어.
<laughs> 진짜 웃기네.
진짜 짱이다. 어우, 고마워요. 이거 너무 맛있어. 나는 오늘 이거 진짜 이 케이크 다 먹을 수도 있어.
엄청 잘 먹어. 오.
양꼬치 그런 거 필요 없어. <laughs> 이거 훨씬 나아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심지어 이거 내가 색감이 들었지만 이거 내가 좋아하는 백설기 그 맛이야.
맞아.
씹으면 씹을수록 달짝지근한 거. 내가 이거 먹다가 배 나와도 뭐 이해돼. 어쩔 수가 없어.
그래.
이건 내가 다 먹을 거거든.
8월 달은 봐줄게.
이거랑 함께.
아, 꼭 잘 나가다가.
음.
That'll end soon.
So there is no end. I'm afraid.
머리카락 그렇게 보여줘도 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어?
머리카락 그렇게 보여줘도 돼?
나의 고생의 흔적이야.
맞아. 저는 행복한 남편이랍니다. 이렇게 롤을 하면서 와이프가 머리도 뽑아주고 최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